마마 캔들라이트. 이천십사 년 삼월 십사일 이십이 세 김윤희 질식사한 채 자택 욕조에서 발견. 마마 캔들라이트. 인정아. 인정아. 인정이 어딨어? 인정아! 민정이 어딨어? 민정이. 민정아! 민정이 어딨어?
그 자식은 사이코 살인마라고. 나도 죽이려고 했다고. 김선호가 소설을 다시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웃음이 파도처럼 부서지는 것을 사랑스럽게 바라봤다.
이거 우리 얘기잖아. 혹시 다음 작품 나오면 민정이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긴 아무도 없습니다. 이미 도주한 것 같아요.
민정이 어딨어? 민정이 어딨어?
눈앞에서 뻔히 보면서 사람을 가지고 놀아.
이게 다 뭐야?
예리야.